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사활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진 않은데 우리가 첫 수를 못 찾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 풀다가 보면 나중에 아, 내가 이걸 못 봤다니 하면서 좀 한탄하실 분들이 좀 있을 만한 그런 문제입니다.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둘짜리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래서 첫 수를 빨리 찾아내신 분들은 바로 풀 텐데, 일단 네, 여길 두는 수, 네, 이 수 어떻죠? 백이 막으면 그때 한 칸을 뛰게 돼서 지금 여길 못 두죠. 자충 때문에. 그러면 백은 뭐 이런 거 잡았을 때 그때 뭐 둘 필요도 없죠. 네, 죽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 백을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일단 여기에서 백이 네, 반대편을 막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따면 이렇게 해서 네, 두 집 내서 살고요. 이쪽을 두는 수는 끊었을 때 이 두 점이 지금 환격으로 죽기 때문에 먹여치기 이런 거 신나게 해봤자 네, 결국에는 백을 살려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요수가 안 되니까 난 여길 먼저 두겠습니다. 백이 막으면 그때 네, 찔러 들어가서 너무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문제는 너무 쉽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이 수 역시 백이 위로 막아서 네, 버티는 수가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뭐 이런 수는 되나요? 네, 여기 단수 치게 되면 둘 때 따서 네, 안 되죠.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또 연결을 시도해서 뭔가 자충을 유도하는 네, 이런 작전을 써야 되는데 백이 뒤에서 치면 끝나요. 그죠? 연결할 때 무슨 모양이죠? 네, 바로 돌이 사는 곡사궁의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잡는 순간 어쩔 수 없이 네, 살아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것도 안 되니까 이번에는 한번 젖혀 보겠습니다. 네, 이거 역시 그냥 네, 막았을 때 밀고 가도 잡게 되면 이 자리는 지금 옥집이 됐지만 나머지가 집이 나서 역시나 네, 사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갖고 요쯤 풀다가 아, 이거 다 틀리네 하실 거예요. 자, 이 문제 정답 어디냐? 너무나 허무하고 쉬운 자리인데 바로 네, 사활의 기본 원리, 궁도를 좁히는 네, 이 한 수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일단 여기를 둔다. 네, 이렇게 두면은 흑이 가만히 내려주면 돼요. 막는다면 찔러서 네, 끝났어요. 참 쉽게 죽었죠. 그죠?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너무 쉽게 죽어버리니까 막아서 버티겠다. 네, 이 수는 젖히는 또 네, 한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충이라 둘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다는 거는 백이 네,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흑이 가만히 지킨다면 네, 이것도 끝났죠. 네, 단수 쳐봤자 다 죽기 때문에 이 문제 네, 첫 수인 이 궁도를 좁히는 이 한 수만 찾는다면 아주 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문제 많이들 푸셨죠? 네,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가 첫 문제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하지만 아까보다는 궁도가 조금 넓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 네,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역시나 첫 수만 잘 찾으면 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자, 일단 어, 이 문제 봤을 때 이쪽 네, 사활의 기본 급소죠. 한 집을 없애는 이 자리 어떻죠? 네, 이 수는 기본적으로 백이 네, 이쪽을 단수 치는 수가 있네요. 따면은 맞고요. 요런데 둬봤자 네, 따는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쉽게 두 집을 내서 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한 점을 활용하는 거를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입구자를 두겠다는 거예요. 백이 끊었을 때 단수 하나 살짝 쳐주고 뭐 이런데 버텨봤자 단수치면 이 두 점을 제압하니까 아, 이 수야말로 정답입니다. 네, 이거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 뒀을 때 위로 단수 치는 건 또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겠죠. 흑이 연결하면 그때 백이 그냥 가만히 뭐 한 집 정도만 만들어 줘도 젖히면 잡아서 내 패를 거는 수단이 있으니까 네, 이거 안 되죠. 자, 그러면 가만히 뻗겠습니다. 네, 요 수는 또 어떻죠? 이것도 역시 그냥 한 집 만들면 찔렀을 때 뒤를 막아서 결국에는 버티는 수가 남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도 안 되니까 위에 궁도를 줄인다. 네, 이거 좀 날카로울 수 있는 수입니다. 여기를 두는 수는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그때 여기를 걸었다가 이 환격을 이용하는 수니까 지킬 때 젖히고 딸 때 연결해서 이 백 전체를 잡겠다는 아주 야심찬 내 계획인데, 자, 이거 역시 백이 계속해서 한 집을 만드는 이 수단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길 뒀을 때 흑이 젖히면 이렇게 둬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뭐 환격을 걸어서 처리할 수 있지만, 백이 여기서 그냥 가만히 내 위로 막고 뒀을 때 따게 되면 역시나 패가 나니까 네, 아쉽게도 네, 이것도 정답이 아니죠. 자, 그럼 이 문제 정답은 어디냐? 아까 전부터 우리가 이용하려던 환격, 네, 그거를 우리가 먼저 네, 이용해 주는 게 이 문제의 핵심, 네, 첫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두면은 단수 치고 딸 때 그 다음에 그냥 생각 없이 위에 활로를 줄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두면 젖혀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또 이렇게 버티는 수가 네, 남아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자, 여기서 단수 쳤을 때 이때 어떻게 두냐면 바로 네, 이 입구자를 지금 활용해 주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일단 여기를 끊어간다. 네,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죠. 이거 두면 다 죽죠. 그럼 위로 지켜봤자 따게 되니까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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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뒀을 때 두면 위로 두면 어떡합니까? 네, 이것도 뭐 별게 없네요. 여기 연결하면 딸 때 네, 찝어서 그만이고요. 요거 말고 이렇게 두면 안 되냐? 근데 이것도 가능하죠. 자충이라 못 두니까 백이 잡았을 때 오 번 돌 가만히 지키기만 하면 네, 쉽게 해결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었는데 환격을 이용해주는 네, 이 한수만 잘 기억하면 처리가 가능한 문제였죠. 자, 마지막 문제까지 빠르게 풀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간략한데 오답 몇 개랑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젖히는 수 어떻죠? 이거는 백이 위로 단수 치는 수가 있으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둬서 살기 때문에 흑도 젖혀야 되는데 따니까 패가 나죠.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네, 패를 계속 피해줘야 됩니다. 패가 너무 잘 나요. 자, 이렇게 두는 수, 끊는 게 자충이니까 끼워서 해결하겠다는 건데 역시나 네, 단수 치고 둘 때 잡는다면 아, 이건 네, 패도 아니네요. 그죠? 이을 때 지켜서 네, 백이 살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죠. 자, 그러면 이의 일의 급소 바로 네, 끼움을 이용해서 처리하겠다. 아, 요것도 날카로워 보이긴 하는데 결국에는 네, 단수 치는 수가 계속해서 네, 패가 나오니까 이것도 정답이 네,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 어디냐? 지금 백이 계속해서 수비했던 자리 어디죠? 네, 바로 네, 이 자리. 이 자리를 우리가 먼저 차지해 주는 게 정답으로 가는 바로 네, 직행 코스가 되겠습니다. 내리면 단수니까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백이 일단 따서 버틴다. 네, 이 수는 또 이의 일로 가만히 또 젖혀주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니까 두면 죽고요. 여기 막는 거는 젖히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따봤자 대단해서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하죠. 아, 물론 여기서 이걸 왜 따냐, 당연히 막아서 버티지 않겠느냐 할 텐데 이때도 똑같이 이엘로 젖혀준다면 따면 젖혀서 대단하게 하면 되고요. 이쪽으로 막는다면 키워놓고 네, 딸 때 다시 한번 대따내기를 하기 때문에 패를 피해서 이 돌을 잡는 이 한수는 조용히 네, 키워서 이 급소를 먼저 뺏어준다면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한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활 문제풀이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